저승사자는 사랑하는 사람의 얼굴로 날 데려가 간대. 날 태어나게 해준 엄마의 얼굴이거나 엄마가 죽고 날 사랑을 키워준 할머니거나 하다못해 얼굴도 모르는 이혼한 아빠의 얼굴인 줄 알았는데 너더라. 왜지? 우리가 그렇게 각별했었나? 우리 그렇게 애틋한 사이도 아니었잖아. 아무 사이도 아니었잖아. 하... 내가 널 사랑한 건가? 넌 지금 내 소식 듣고 울고 있으려나? 그럴 리가. 우리 사이가 뭐라고. 근데 네가 만약 죽으면 난 울 것 같긴 해.